따로 뭐 준비한 거 있지?
예?
보니까 여기 안녕하십니까. 키움에서 트레이드 돼서 오게 된 추재현입니다. 이렇게 좋은 구단에서 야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
멘트 똑같다. 키움하고.
앞으로 이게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가자 재현아, 타점만 올리도. 그래 그래 좋아. 바닥에다 쳐, 바닥에다가 땅 바꿨다 이거.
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키움에서 트레이드해서 오게 된 외야수 추재현이라고 합니다. 자고 있을 때 연락 와가지고 약간 좀 꿈인 줄 알았는데 진짜였더라고요. 예상 못해가지고 좀 당황스럽습니다. 이제 롯데 이렇게 좋은 구단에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평가 좋게 해주셔서 일단 그런 부분에서 되게 좋게 생각하고요. 경기는 이제 계속 할수록 이제 감각 같은 거는 찾으면 될 것 같고, 일단 이렇게 좋은 구단에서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키움에서 저를 이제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 정말 가족처럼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이제 롯데에서 열심히 해서 앞으로 롯데 자이언츠에 꼭 필요한 선수가 되고 꼭 제 이름을 긍정적으로 남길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